형님이 또 가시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오셨군요. <laughs> 어, 어, 처, 음 가셨어요? 어? 네네. 그렇죠. 저기 그 형님 할때 저기 얼숲에서 아, 맞아 아, 맞습니다. 형님. 아, 대단하시죠. 네, 뭐. 그. 아 다음 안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 대단하십니다, 형님. 아, 어떻게 좀... 몸에 피로는 많이... 저기... 어, 없으신지요? <목소리> <laughs> 아이고... 아이, 뭐 저... 저 감기 기운이 있으신가 봐요? 저. 예. 아. 약 100m 앞 시속 50km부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아, 속 단속이 추하십시오 아무튼 원래 아, 청양고추요 아, 청양고추요못 먹는데. 아. 저도 매운 거를 잘못 먹거든요. 그게 체질인가요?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 뭐 그냥... 음. 어, 예, 예, 아, 어, 아거든요 잠시 후로 가단속에출화하십시오 어. 아이 그렇군요. 어떻게 그저 보험은 어떻게 잘뭐 처리된 거죠? 뭐 문짝의 보험 처리로 아, 하시는 거니까. 보험사안가 예? 보험사안 간다고? 그래요? 그럼 뭐할생 고칠 생각 이 없나 보네요. 어, 해야, 오면서, 그냥, 뭐, 자, 현금 달라는 얘기인가? 회사 그 회사 차 아닌가요, 혹시?